삼성전기 한번 봐드릴까요? 삼성전기 매수 가격이 14만 6천 원에 20% 가지고 계신 분이죠. 산지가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되었는데 장기 보유가 가능한지 이렇게 물어보셨네요. 제가 이게 삼성전기는 MLCC 쪽은 괜찮을 거야 아마. 우리가 적정 세라믹 콘덴서 쪽은 MLCC 쪽은 상당히 괜찮을 것이고 카메라 모듈 쪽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1분기보다도 2분기 실적은 나아질 거예요. 1분기에 영업이익이 1,400억 정도 나왔으니까 2분기에 영업이익은 한 2천억 가까이 나올 거예요. 물론 지난해 2분기보다는 실적은 줄어들지만 1분기보다는 실적이 좋아진다는, 그러면 무슨 이야기냐면 실적이 어느 정도 좀 저점을 통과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한번 차트 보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14만 6천 원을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이 종목은요, 예, 아래쪽으로 주가가 내려오더라도 있잖아요. 이거는요, 예, 요 가격대는 거기가 저점이 형성된 자리예요. 예, 13만 5천 원 정도는 주가가 저점이 형성돼 있고, 이게 일봉이고 이게 지금 주봉 차트예요. 이게 지금 예, 월봉이에요. 월봉으로 놓고 보시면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냐면은 예, 수렴의 구간으로 볼 수 있죠. 그죠? 보세요. 지금 예, 수렴의 구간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지금 구간에 와 있는데, 아마 그 삼성전기가 예, 지금 주가가 14만 4,400원이니까 예, 종가상으로 14만 9천 원만 예, 뚫으면, 좀 메모 좀 해주세요. 종가상으로 14만 9천 원만 뚫으면 이 종목은요 16만 원까지는 쉽게 달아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이렇게 하세요. 예, 장기 종목으로서는 그렇게 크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장기적으로는 적합한 종목은 아니에요. 제가 요즘보다 삼성전기보다 좋은 주식이 워낙 많잖아요. 차라리 반도체를 매매하기 훨씬 나으니까. 그래서 이 종목은 예, 14만 9천 원 돌파하면은 예, 16만 원까지는 갈 수 있으니까 16만 원 정도 오면요, 이게 사면 전량 다 매도하시고 다시 싸게 매수하는 전략을 제가 제시해 드릴 테니까 16만 원 전량 매도 다시 저점 매수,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